진짜 할머니 안경 됐잖아. 아니, 이렇게 고개만 돌리면 이렇게 안 보인다고. 뭐 실내로 들어갈 거면 어 예전에 예전에 왔던 데다. 아닌가? 아닌가? 여기 뭐야?
안 하는 것 같은데? 안 하네.
제대로 좀 알아봤어야지.
이게 뭐야? 안 하는 것 같은데? 그치? 썰매장이 따로 있는 건 아니잖아. 선생님, 저희 썰매장 지금 안 하는 거예요?
여기는 사계절 썰매장이고요, 선생님.
네.
보수 중이어서 이용을 못 하시고요. 눈썰매장이 따로 있는데 그쪽 안내해드릴게요.
네. 아, 아, 네네.
눈썰매장은 이쪽으로 가셔가지고.
사계절 썰매장은 안 되는 거고.
네, 지금 보수 중이에요.
네.
저쪽 흰 천막 쳐져 있는 곳 저쪽에 사람들 있는 거 보이시죠?
네네. 아, 그러네요. 아, 감사합니다.
거기에요. 네.
감사합니다.
저기 사람,
어, 모르면 물어봐야지. 어,
저기 사람들 얼마 있나?
몇 명 없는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사람들이 없어. 사람이 하나도 없어. 왜 하나도 없어?
하나도 없어. 그냥 막 타면 되는 건가 봐. <laughs> 그냥 막 타면 되는 건가 봐.
아 사람 있네.
잠깐만.
나 발 앞에다 벗으면 안 돼?
왜? 추울 텐데.
너무 시야가 안 가려져가지고.
추우면 요 모자를 써, 그러면.
안 추워 아직. 내가 혼자 타?
얼마나 가로막혀 있다. 지금 못 타나 봐. 두 시 반부터래.
아 여기서 한번 타자 그럼 일단.
아, 오 분 남았네. 아빠가 태워줄게.
날 과연.
자, 엉덩이가 거기 들어가야 돼.
잠깐 잠깐만. 엉덩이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저기 손잡이 뒤에 있지?
손잡이 어디? 어, 어. 이거 잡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아 이게 뭐야? 아, 와, 와, 애기들 애기들밖에 없는 것 같아. 나보다 어린 애들밖에. <laughs> 아 시계 하는 것 같아.
<laughs>
시계. 체육 시간에 하는 거.
이야.
아, 우와, 온몸으로 느꼈어. 엉덩이가 울퉁불퉁해진 느낌. 이야. <laughs> 어? 아, 손 안 시려요?
시렵지?
<laughs> 우와! 이번 나 혼자 혼자 타볼래. 나 혼자 한번 저기 언덕에 올라가가지고 타보겠. 이렇게 앉으라고?
아니, 이쪽 보고 앉아야지.
그치?
아빠가 돌려줄게.
응.
앉아. 자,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잠시만. 야, 이렇게.
자,
아,
어디로 가?
저쪽으로.
이쪽으로.
응.
샤, 이야.
아, 우와, 아, 오, 어, 아, 뭐야?
다리 뒤로 올리고 있어. 이차.
아, 여기는 좀. 어, 우와, 와, 아, 아, 으, 으. 여기는 한번 눈사람도 만들어 보자.
하.
우와! 우와!
신디 냄새 나는데?
아빠, 내가 이렇게 눈 뿌리면 이제 이렇게, 이렇게 찍어줘. 눈 내리는 것처럼.
이거 인공눈이잖아.
맞아. 아니, 이거 내가 이렇게 눈 내리는 것처럼 찍어달라고.
아빠가 내려줄게.
아!
눈이 내려온다.
음.
눈이 내려요. 연출.
우.
연출 광똥꼬.
우.
음, 눈이 내려요.
우. 아, 우와!
이제 안 내려요. <laughs>
<laughs> 이제 나 한번 또 탈래. 어, 잠깐만, 나 신발, 신발로 한번 구멍을 한번 파볼까? 구멍을 어느 정도.
이게 경사도가 더 높았으면 좋겠구만. 이걸로 타면 되겠다.
우와! 이건 왜, 에, 에어백, 에어백, 에어백.
바람 엄청 빵빵하지?
완전 에어맥스보다.
오!
우와! 거의, 거의 서서 타는 거 아니야? 나 날아가. <laughs> 우와!
몇 시야? 또 다시 줄 서 있자.
에.
일로 와.
그래, 가자. 아빠, 나, 나, 나 그냥 빵빵한 거 말고 저걸로 탈래, 연두색으로. 아.
자, 이거 잡아.
응.
직접 끌고 올라와. 잘 오고 있어?
왜 무게가 더해지는 것 같지?
올라와. 그냥 순서대로 내려가면 돼요?
근데 아래 아무도 없을 때
자, 엉덩이 대. 엉덩이 대고 아빠 밀어줄게.
응. 잠깐만, 잠바를 깔고 이렇게 해가지고. 어.
밀어줄게. 가자. 하나, 둘, 셋. 이야.
이야!
히히.
겁나 재밌죠?
같이 올라와 타고 와.
내려가야겠다. 엄마? 어, 잠깐만, 잠깐만. 어, 어.
<laughs> 어?
아빠, 나 어벙벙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내려갔어.
가자.
<laughs> 엄마.
<laughs> 왜 뒤로 내려와? 가자, 또 타러 가자.
아, 또 타러 가자. 아이, 손잡이 안으로 넣고.
살짝, 살짝 더. 어, 그렇게 움직여. 됐어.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오, 오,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어, 어, 아,
가자. 이야.
아!
아빠가 무거우니까 더 많이 내려오나 보다.
혼자 탈 수 있어?
에.
줄 안으로 넣을게요.
네, 바로 출발하실게요.
네. 가자.
와!
이야.
아, 나 돌아!
<laughs>
우와.
아, 출발할게요.
우와. 우와.
이야! 이야!
우. 후. 내가 졌어. 엄마가 제일 무겁나 보지?
<laughs>
응. 날개코.
좀, 좀 쉬었다가 또 탈까?
응.
어? 저 안에는 뭐 있나 한번 가볼까?
저 안에?
어.
저 안에 누에, 누에 있어.
누에? 가봤어, 여기?
아니, 아까 써져있잖아. 누에 어쩌고저쩌고 체험장. 저기, 저기.
또 탈 거야?
아니, 또 타는 거 아니야. 잠깐만 쉬자.
어, 저기, 저기 들어가 잠깐만 쉬자.
저기가 뭔 줄 알고 한번.
나 이거 떼줬어. 어디 갔나 떼줬어. 선이만 있어, 지금. 서원이만 여기 종일권 붙어 있잖아.
나는 잘 붙어있네.
어, 이거 사람 많으면 이것도 복잡하겠다. 에어바운스는.
여기 뭐 간식 있다.
어.
양양이.
어?
양양이.
어디?
여기.
아, 우야, 엄청 크네?
아, 앉아볼까?
야우, 야우,
어, 나, 나도, 나도 해볼래.
야우, 야우, 야우. 오, 엄청 토실토실하네.
어, 귀여워. 저기 뭐 있는데? 간식? 간식 있는데?
아, 더워.
한번 볼까?
아, 여기 빙어 체험도 있네.
어, 뭐야, 가, 가져가서 키우는 거야?
아니지. 우와, 엄청 많네.
징그러워.
아, 잡은 빙어는 바로 튀겨 드시면 맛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니, 아빠 저기 과자야, 과자 있던데. 맛있는 거. 맛있는 거? 안에서 먹으라고?
아? 슉. 어, 치는 척 해야지. 아, 랄랄랄랄. <laughs>
일단, 일단 놀자.
장갑 끼자.
나 오늘 학교에서 안 그래도 다쳐가지고.
왜 다쳤어?
아, 아, 안에, 밖에서 느낌이 안 나거든. 그런데 뭐, 뭐, 약병으로 발사된 로켓 만들다가 그러다 하도 이렇게 만지작만지작 거려가지고 살짝 손가락이 아파. 아빠, 나 장갑 낄게.
어.
나 빨리, 빨리, 나 빨리 탈, 탈래. 아빠, 요, 아빠, 우리 여기서 요즘 유행하는 거 사진 찍어보자.
그래. 가자.
썰매 타고.
무슨, 무슨 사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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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잠시만. 아, 아빠, 잠시만. 내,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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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볼게. 어, 잠깐. 뭐야. 어, 이렇게 있어.
끈 안에다 넣고, 옳지. 차.
아니야, 아빠, 나랑 같이, 나랑 같이 가야 될 거 아니야.
아, 잠깐만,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됐어. 그, 그게.
아니, 나 이거 못 받쳐.
출발하실게요. 차!
하하, 유행하는 사진 찍어보자.
무슨 사진?
아, 핸, 핸드폰, 핸드폰. 줘봐. 이거 눈으로 이제 하트를 파가지고, 그 손에 그 손에다.
아, 그거.
아.
그림을 요렇게. 이렇게?
아니, 그, 어, 어, 그렇게. 아니, 이건 너무 작아.
너무 작다고?
어.
다시 그려봐. 그러면. 어떻게? 아니, 그려봐, 여기다가. 여기다가.
여기서?
어, 그려봐. 사진, 어떻게?
이렇게.
그렇게 파야 한다고?
어. 아니, 이거보다 조금 더 작게.
응? 아, 이게 안 되겠다.
이 정도면. 왜?
딱딱하게 다 얼음이다.
아, 진짜? 잠깐만.
안 되겠다, 여기.
그러니까 이런 게 쉽게 될 리가.
이런 걸로 조각을 하는 게 낫겠는데, 구멍을 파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잠깐만, 이렇게 좀 크게 해보자.
그런가? 근데 이러다 부서지면?
잠깐, 아빠가 먼저 그림을 그릴게.
어?
안 보여. 이렇게 이렇게, 그지?
응, 좋았어. 핸드폰이 들어갈라나, 근데?
들어가지?
어. 아니, 근데 이렇게 세로로 들어가대.
어, 근데 밑에서 놓으면 되니까, 밑에다 놓으면 되니까 이 상태로, 이 상태로 파기만 하면 돼.
어.
이렇게 이렇게.
어. 오케이. 어, 빨리 이거 뭐 모양 안 무너지게 조심해.
어, 그냥 안 무너지게.
어, 어, 어. 엄청 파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이거.
조심해, 조심. 어, 거기 파면 안 돼. 거기 파면 안 돼. 여기, 여기 거 하트 살려놔야지.
아니, 왜? 그래도 여, 여기 이렇게, 이렇게 반듯하게 해야 될 거 아니야.
나중에, 그건 나중에. 일단 구멍부터 살짝 뚫고.
아니, 이거, 이거, 이거 가로를 덜어내.
가만히 있어. 조심, 조심. 이거 여기 누르지 말고, 누르지 말고.
어. 바닥에 눕혀.
아, 아 잠깐만.
아, 뚫렸잖아.
조심, 조심.
아니, 뚫리든 말든 상관없어, 저거는.
아니, 휴대폰 렌즈만 넣으면 돼. 그러면 찍을 수 있어. 잠깐만. 자.
아니, 아빠 이게 세로, 세로로 이게 들어가냐고. 더 아래를 파야 된다니까.
아니, 그렇게 이렇게 뚫어놨잖아.
음, 아니, 아빠 그게 아니라. 아니,
아, 아빠 무슨 말인지 아는데.
이걸 이제 여기다가 놓으라고.
자, 핸드폰 꺼내봐, 서원이.
차 있어. 어.
아빠가 꺼낸다 그러면.
어우씨, 이거 뭐, 그거 아닌데?
아니, 그니까 아닌 거 아는데 아빠가 해볼게.
연습 사진.
어쨌든 하트 모양만 나오면 되는 거잖아.
하트 모양만 나오는 게 되는 게 아니라, 여기다가 이제 올려놓고, 카메라 놓고.
자, 여기 올려놓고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냐고.
응, 맞아.
그치?
응.
이렇게 하면 되잖아.
응, 근데 나 머리가 이렇게 되잖아.
잠깐만. 여기서
응, 저렇게 해가지고 이제 사진 찍는 거라고.
이렇게.
내 계획은 저거였어.
잠깐만. 또 이걸로 여기다가 받쳐놓자.
아니, 아니, 하, 하트, 하트를, 하, 하, 하트를 좀 더 위로.
잠깐만. 받쳐놓으면 돼. 잠깐만. 아빠가 할게. 아빠가 할게. 이것 좀 여기다 끌어. 오, 됐어. 됐어. 됐다. <laughs> 됐다. 그치?
응.
됐지?
잠깐, 나, 나 장갑 좀 벗고. 너무 장갑이, 장갑이 너무, 아우, 손 시려.
됐지?
응.
야, 엄마도 일로 와. 서원이도 가운데 있고 아빠 이쪽에 있고. 하트를 좀 더 이쁘게 만들어도 되겠다, 이 정도면. 여기.
와, 진짜 잘했다, 근데. 어때, 내 아이디어 good이지?
아빠가, 아빠가 다 만들었잖아.
참나, 나도, 이거, 이 아이디어는 내 거거든?
이것도 되나? 잠깐만. <laughs> 이것도 하자. 하나, 둘, 셋. 됐어. 됐어. 이제 부셔. 그럼 나도.
아, 아니. <laughs> 재밌어? <laughs> 우와!
아.
아! 오, 오, 오,
오, 딸 여기서 타도 되겠다.
어떡해? 여기서?
잠깐만.
재밌겠다.
이렇게도 되지 않나?
오케이, 나, 나도 그렇게 한번 가보겠어. 나도 가봐야 돼?
어?
<laughs> 야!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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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오케이, 나, 나도. 음,
우와.
음, 음,
근데 <laughs> 근데
아, 음, 편하네.
느, 느낌? 종일권이지 뭐. <laughs> 눈이 옵니다. <laughs> 눈이 옵니다. 샤랄랄랄랄라.
으, 아, 으,
흑, 흑. 잡아줘. 하나, 둘, 셋. 흑. 하나, 둘, 셋. 흑. <laughs> 하나, 둘, 셋. 흑.
응.
셋.
<laughs> 으야! <laughs>